그렇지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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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달라고. 목이 너무나 마릅니다. 내 머리가 흠뻑 젖도록 물을 달라고 하는 이 외침처럼 그렇게 행복을 추구하고 행복한 삶을 꿈꾸며 나가는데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높으신 그분은 최고의 공감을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죠. 인간으로서 경험하신 고통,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다 경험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은 가난을 경험하셨습니다. 춥고 배고프고 그리고 잠드는 것이 어떤 상태인지 하나님은 정말로 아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가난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십니다. 왜요? 경험하셨으니까. 그분은 집이 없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을 가지지 못한 이들과 함께 그 마음을 아신다 이 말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는데 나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이 무엇인지를 아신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소진을 경험한 것이 무엇인지 아셨다. 예수님께서 지치시는 거, 기도하다가 예배하다가 왜, 그리고 봉사하다가 왜 그만두냐? 지쳐서 그래요. 기도하다가 왜 그만두냐? 봉사하다가 왜 그만두냐? 지쳐서 그래요. 십자가를 앞둔 상황에서 그렇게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거를 수차례 그렇게 제자들에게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3년 동안 그렇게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거와 상관없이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싸웠었던 정말로 그렇게 진짜 돈 안 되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아픈 이들을 치유하고 죽은 이들을 살리시고 배고픈 자들을 먹이셨던 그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의해서 죽음에 이르게 된 것은 말할 것도 없는데 그렇게 예수님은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지치고 소진됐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슬픔으로 인한 고통이 무엇인지 아셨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전이 훼손되어지고 변질되어서 있는 것을 보면서 우셨다라고 하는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인 나사로가 죽음을 경험했을 때에 우셨다라고 하는 그 슬픔을 예수님은 경험하셨습니다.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소중한 것을 놓쳐버린 그 상실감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유혹을 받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여전히 죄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죄 유혹에 흔들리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시는 분이세요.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은 아픔을 경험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겪고 있는 그 고통을 누구보다도 잘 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앞전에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절실하고 간절했으면 아버지여 할 수만 있겠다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소서. 하나님 할 수만 있으시다면 나 이거 십자가 안 지고 싶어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셨던 예수님. 그렇게까지 기도하실 때는 그냥 아이 뭐 예수님은 뭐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시니까 뭐 그냥 대충 그까이 거 뭐 대충 그렇게 이겨내시겠지. 아니요. 예수님은 죽을 만큼 고통스러우셨어요. 피하고 싶었다니까요. 정말로 가슴이 터질 것만큼 너무너무 두려워서 힘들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정말로 심히 죽게 된 것처럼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나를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달라고. 그것도 세 번이나. 예수님은 정말로 몸부림면서 야 차라리 내가 죽겠다라고 할 정도로 삶의 힘듦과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아신다 이 말입니다. 그냥 대충 그냥 생각으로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가 모든 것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과 아픔들을 아신다 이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고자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가운데에 삶이 너무나 퍽퍽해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의 위로조차도 하나님의 그 사랑조차도 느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느껴지신다면 오늘 그 예수님은 마지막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가장 아픈 그 고통까지도 감내하시면서 경험하면서 그렇게 이겨내셨던 그 예수님이 우리의 아픔과 고통의 그 순간에 한복판에 들어오셔서 쑥 하고 들어오셔서 내가 너의 아픔을 안다, 너의 슬픔을 안다, 너의 눈물을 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위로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세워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다시금 힘을 얻고 흔들리는 마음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굳건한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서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과 함께 일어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지금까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하나로 요약한다면 목마른 인생을 찾아오신 예수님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마실 물 좀 달라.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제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너에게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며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당신은 물기를 그릇도 없으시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으시겠습니까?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분입니까? 그는 이 우물을 주었고 또 자신과 아들들과 가축을 다 먹였나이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나 다시 목마르겠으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 그를 영생으로 이끌이라.
부디 제게도 그런 물을 주시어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길러 올 일도 없게 해주옵소서.
부디 제게도 그런 물을 주셔서 목마르지도 않고 다시 여기에 물길로 올 일도 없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래 옛다 라고 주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이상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가서 너희 남편을 불러오너라.
네 남편을 데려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갑자기? 물 달라고 하는데 그냥 물 주면 되지. 왜 물을 달라고는 그 여인에게 네 남편을 데려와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정오에 아무도 날씨가 더워서 나오지 않은 그 시간에 이 여인이 혼자 나왔습니다. 사람들과 마주치고 싶지 않은 그 여인, 상처와 아픔을 간직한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네 남편을 데려와라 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자신의 아픔을 인정하지 않으면 생수가 터져 나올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본인이 인지하고 고백하지 않으면 은혜를 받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꽉 막혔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최고의 요청은 뭐냐면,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것이 가장 최고의 고백인 것입니다. 가면을 쓰고 있는 이 여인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여인에게 너의 실체를 보아라 라고 하시면서 네 남편을 데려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스스로 비하는 마음, 부끄러운 마음, 남들 앞에서는 드러낼 수 없는, 숨길 수밖에 없었던 나의 마음의 상처, 이 상처로 말미암아 꽉꽉 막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하고는 소통을 안 해요. 똘똘 마음의 감옥에 갇혀서 다른 사람들하고도 왕래도 안 하고 또 상처를 받을까 봐. 그래서 똘똘 뭉쳐있는 그 상처를 예수님이 건드리십니다. 네 남편을 데려와라. 그랬더니 이 여인이
전 남편이 없습니다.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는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있는 이도 원래 네 남편이 아니니 그 말이 맞도다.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남편 데려오라셨는데 남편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맞다. 전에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잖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야, 참으로 예수님 대단하다. 척 보면 안다. 기가 막히네. 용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거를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그 내용이 뭐냐면, 너 참으로 힘들게 살았구나. 애쓰고 감추고 싶었었던 너의 과거가 내가 보니 참으로 힘들고 고생스럽게 살아왔구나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 여인을 살피고 있는 거예요. 남편이 5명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실제로 결혼 관계가 5명이 있었는지 아니면 은유적인 어떤 표현인지는 잘 알 수는 없지만 5명의 남편이 있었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 그 여인 속에는 채워지지 않는 뭐가 있었다요? 결핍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을 만나면 난 행복할 거야. 이 남자와 결혼하면은 나는 행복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만족스럽지 않아요. 이혼하고 다시 어떤 남자를 만났어. 그래서 이 사람하고는 행복할 줄 알았는데 행복이 망가져 버렸어요. 중독, 채워지지 않는 사랑 욕구가 너무너무 공허해서 무언가를 계속 추구합니다. 뭘까요? 돈이요. 뭘까요? 술이요. 그렇게 계속 뭔가 결핍되었으니까 계속 찾게 됩니다. 사람의 인정 욕구. 아무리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결핍에서 탈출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거스틴, 방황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고백을 합니다. 늦게야 당신을 만났습니다. 누굴 만났다고요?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나의 마음의 그 결핍, 일찍부터 예수님을 만났더라면 채워졌을 그 결핍, 이제 늦게야 당신을 만나서 나의 이 결핍이 채워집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만남으로 행복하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그 행복이 깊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무엇을 찾느냐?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돈을 찾죠. 그리고 명예를 찾습니다. 권력. 나무 목자 옆에 있는 황새가 나무 위에 앉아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이 바로 권세예요. 그 권세, 쾌락.
그리고 소유욕, 널 갖고 싶다. 채워지면 나는 행복할 거다라고 돈이면 명예면 권세면 쾌락이면 그리고 소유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더라 이 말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내가 찾고 찾았다라고 하면서 계속 열정을 불태우면 이것은 굉장히 휘발성이 강합니다. 사라져버려요. 곧 돈, 명예, 권력, 쾌락, 소유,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지속성이 없다. 그래서 무엇을 합니까? 우리는 또 다른 것을 찾고 찾죠. 그러다가 우리는 점점점 결핍이 느껴집니다. 이것도 아니네. 그래서 다른 걸 찾죠. 이건가? 긴가? 그러다가 또 그것을 찾았다고 생각하면 열정을 부르다가 그 휘발성이 강하니까 그 기분이 사라져버리면 또다시 공허함이 찾아왔죠. 이것이 계속적으로 악순환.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의 이야기인데요. 사막을 방황하면서 가로지르던 어린 왕자가 우연히 세 개의 잎이 달린 꽃을 만납니다. 이 어린 왕자가 그 꽃에게 물어봅니다. 혹시 사람이 어디 있는지 아니? 그랬더니 이 꽃이 말하기를 몇 년 전에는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지금은 그들이 어디 있는지는 몰라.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요. 사람은 바람 따라 돌아다니니까 사람들은 뿌리가 없어. 그래서 많은 불편을 느끼고 외로운 거야. 뿌리가 없으니까 바람 따라 돈, 명예, 권세, 소유, 쾌락, 뿌리가 뽑힌 존재. 자, 예를 들어서 신랑이신 하나님 예수님이 계셔요. 그리고 신부는 누구예요? 우리예요. 그런데 계속 신부가 곁눈질하고 있네. 신랑 되신 예수님을 놔두고 바람 핀다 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뿌리 뽑힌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고 바람 핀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누가 보여주고 있습니까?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무엇을? 헛되고 헛된 것들을. 이 여인이 깜짝 놀랍니다.
주여, 제가 보니 선지자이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유대인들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만 있다 합니다.
야, 꿰뚫어보는 그런 능력이 있네요. 선지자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장소의 문제예요. 우리는 여기서 여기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당신들은 저기 예루살렘에서만 예배 드린다면서요? 라고 지금 따져서 묻습니다. 어디서 드리냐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여인, 조왕신이라고 아십니까? 부뚜막이 가면 앞에다가 조왕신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림을 앞에 놓아두고 조왕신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옛날에 그랬대요. 쌀독이라고 하는 그 쌀통 같은 것이 옆에 있고 거기다가 오늘도 지켜달라고. 시골에 할머니 댁에 가면 지금이야 집에 다 화장실이 있어서 뭐 그런 일들이 없지만 옛날에는 뒤에 있었잖아요. 밤에 그렇게 화장실을 가려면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할머니가 저에게 야야 주희가 뒤에 뒷간에 볼일 보러 갈 때는 이게 있다. 뒷간 귀신이 돼요.
뒷간 귀신이 있으니까 갈 때 <clears throat> 하면서 인기칙을 내래요. 왜 인기칙을 내느냐 물어봤더니 뒷간 귀신이 있는데 걔가 뭘 하느냐, 뒷간에 앉아가지고 자기 머리카락을 센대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다가 갑자기 뒷간의 문이 확 열리면 얘가 깜짝 놀란대. 너무 놀란 나머지 얘가 나를 놀리켜 라고 하면서 해코지를 한대요. 그러니까 해코지 안 나가려면 야야 내가 지금 뒷간 가니까 너 조심해 라고 인기칙을 내야 된대요. 그래야 인기칙을 듣고 귀신이 해코지 않고 그냥 다른 데로 간대요. 그러니까 뒷간을 지키는 귀신, 그리고 아까 부엌을 지키는 귀신, 우물 귀신, 우물에도 귀신이 있다고 해서 제를 지내더라고요. 각 지역마다 장소마다 지키는 귀신이 있다라고 옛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럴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땅을 지키는 신, 하늘을 지키는 신, 그리고 바다를 지키는 신 포세이돈까지 각 지역마다 지키는 신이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창세기 28장 말씀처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할렐루야. 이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특정한 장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에서나 다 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게 문제다 이 말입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지만 이것을 누가 너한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야, 너 나한테 얼굴 도장 찍으러 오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굴 도장 잠깐 찍고 나가는 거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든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죠, 활짝 열고 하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나를 믿으라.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니겠으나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수께서 이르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도 말고 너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의 장소도 아니고 예루살렘에도 아니다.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뭐라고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시간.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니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기 때문이라. 진실되게 예배하는 사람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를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지금도 그러하니라. 아버지는 그렇게 예배하는 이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느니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평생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그렇게 교회를 다니다가 죽을 때까지 그렇게 신앙생활이라고 해서 다녔는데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 진짜 슬픈 이야기입니다. 안 그래요? 본인을 만났다라고 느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껍데기만 붙잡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 철이 듭니까? 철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바로 이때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생선을 먹는데 가시를 바르는데 언제나 어머니는 그 쓰디 쓴 거 있잖아요. 생선 맛없는 거. 야, 난 이게 맛있다라고 하면서 드실 때, 어릴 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똑같이 제 아내랑 제가 그렇게 발라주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느낀 건, 아, 이런 마음으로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고 희생하셨구나 라고 하면서 철이 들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이랬구나, 어머니의 마음이 이랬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 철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에 철이 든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신앙에 철이 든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시작하게 시작되면 예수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어떨 때 슬퍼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떨 때 기뻐하시는지를 알게 되어질 때 그때 신앙적으로 철이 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우리 사랑하는 지직교회 여러분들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철이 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 때문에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속상해 하셨을까? 하나님 이 일 때문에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라고 하는 것이 마음에 와닿을 때, 그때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철이 든다 이 말이에요. 일평생 그 마음을 못 느끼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신앙을 가지고 들어있어도요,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해요. 내 거, 내 거, 내 거. 안타깝지만 그 사람들은 교회의 마당만 밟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예배하는 자가 영과, 영은 뭐냐면 성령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슬퍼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어지는 그 마음이 성령 충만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진리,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게 무엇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여 이 잔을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지나가게 해주소서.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나 십자가 안 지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제가 알기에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분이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오시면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사람이 오실 것인데 그분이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왜요? 바로 예수님이 바로 앞에 계시는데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사탄에게 우리가 왜 넘어가는 줄 아십니까? 사탄은 가짜를 진짜처럼 보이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인 줄 알았는데 가짜야. 포장을 잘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탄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나는 우리 사랑하는 지대교회 성도님들이 성령 충만하셔서 진짜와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에게 말을 전하는 내가 바로 그라.
너에게 말을 전하는 내가 바로 그다, 구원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인의 입장에서는 메시아가 위풍당당하고 엄청나게 힘있고 권세가 있는 사람처럼 보여야 되는데 예수님을 보니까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물 달라 그러고 내가 물 줄 수 있다 그러고 막 사기치는 것처럼 보이고 예수님이 메시아처럼 안 보여요. 진리는 그렇게 옵니다. 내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오셨던 까닭은 이것이 나에게 행복을 줄 거라고 믿었고 이것이 나의 이 결핍을 채워줄 거라고 믿었던 그 모든 것을 붙잡고 살았는데 오히려 그것이 내가 구속되어지고 그리고 마음의 감옥에 살았었던 이 여인을 찾아오셨던 것은 그 감옥으로부터 꺼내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내가 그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마르지 않는 샘물을 줄 수 있는 그분이 바로 나다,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도 예수님의 그 진리를 오늘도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목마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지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바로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셔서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해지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그 행복이 깊어지고 예수님을 전하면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간다라고 하는 이 고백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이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결핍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전할 때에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오늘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철든 인생으로, 철든 신앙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느끼며 나아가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